오늘 방영된 KBS 연기 대상 시상식에서 이승기와 주상욱이 공동 대상 수상 자리에 올랐습니다. 이승기는 법대로 사랑을 하를 통하여 대상 수상이라는 쾌거를 안을 수 있었는데요. 이승기는 대상 수상 소감 자리를 비롯해 현재 구설수에 오른 본인의 심경을 덤덤히 전했습니다. 올해가 저의 인생에 있어 가장 힘겨운 한 해였던 것 같다. 사실 오늘 이 자리까지 참석하는 과정에도 많은 고민을 했다. 이어서 10, 20년 후에 이 자리에 앉게 될 많은 후배들이 당연한 권리를 찾으려 싸우고 내려놓는 과정을 거쳐야만 하는 것들을 물려주면 안 된다고 생각한다며 소감을 이어갔습니다. 이외에도 함께 고생한 배우들과 스태프들을 향한 감사함도 잊지 않았습니다. 한편 이승기가 연기 대상 시상식에 등장했을 당시 삭발을 한 채 나타난 부분에 대해서도 추측이 난무했는데요. 개인적인 심경의 변화로 인한 것은 아니며 대가족이라는 영화에서 주지스님 역할을 맡아 삭발한 것일 뿐이니 오해는 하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말도 함께 전하였습니다.